호남 분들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. 그거 왜 그러느냐?
사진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우리 윤호중 원내대표님과 협업을 해서 준비한 겁니다.
살인마에게 표를 구걸하다니요.
귀가 썩을 것 같은 최악의 망언이었습니다.
내가 제이의 전두환이 되겠다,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?
설명과 비유가 부적절했다는 많은 분들의 그 지적과 비판을 겸허히 수용하고 유감을 표합니다.
이렇게 사과를 하려면 제대로 좀 사과를 해야지. 어디 강아지한테 사과, 사과를 뭐 주고 이런 식의 국민을 조롱하는 행위는 해서는 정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무슨 의미겠습니까? 국민을 개에 비유하며 사과나 먹고 떨어지라고 조롱한 것입니다. 윤 후보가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
그런데 김재원 최고위원은 윤 후보를 비호한답시고 국민이 고문당하고 총에 맞아 돌아가신 그 시절을 두고 취직이 잘 되었다며 망언 릴레이에 동참했습니다.
그런데 그 시절에 우리 젊은이들은 아, 사실 그 학교 졸업하면 취직 다 잘 됐습니다. 오늘날 이 나라 부동산 원전 정책 그 두 가지만은 문재인 대통령이 적어도 전두환 전 대통령한테 배웠으면 좋겠습니다.
이 년 전 자유한국당 대구 경북 당원 집회에서 전두환 등의 연고를 자랑스러워해야 한다고 떠들던 어, 그런 김재원 최고의 어, 모습이 생각납니다.
뭐 요즘 골프를 잘 쳐서 좀 말썽을 빚고 계시지만 전두환 대통령이 대구공고 나오셨고.
제가 윤석열 씨가 한 말 그대로 돌려드립니다. 석열이 형, 사과나 먹고 그냥 사퇴해.